이분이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태기 강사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방금 소개를 받은 이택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강사님이 소개를 해주셨죠. 저는 자동차 영업을 지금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매왕까지는 사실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높이 치켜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판매왕까지는 아니고 그냥 열심히 자동차 영업을 하고 있는 영업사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신감을 얻고 싶으십니까? 네. 언제나 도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 될 것인지, 그 자신감이 일어나는 방법 네 가지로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 저의 경험에서 일어난 이야기니까요. 잘 들으시고 여러분은 삶 속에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제 이 몸무게가 2년 전에는 상당히 많이 뚱뚱한 몸매였습니다. 몸매였는데 지금은 상당히 아주 그냥 이 단추를 잠글 수 있는 그런 몸무게로 지금은 변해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게 하는 첫 번째 조건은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여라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자신감도 생기질 않아요. 예를 들자면 내가 가난하다, 가난하다는 걸 인정하셔야 되고요. 똑똑하지 않다, 똑똑하지 않다는 걸 인정하셔야 되고, 내가 비만이다, 비만하다는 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시점부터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저는 2년 전에는 상당히 삼고에 시달렸던 사람입니다. 삼고가 뭘까요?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고혈당. 이 세 가지 삼고에 시달렸던 사람인데요. 제가 얼마 전, 2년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었는데 이 삼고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제 자리에 앉혀놓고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지금 이대로 10년 동안 그대로 그냥 가신다면 10년 후에는 병원에서 중환자실에서 누워 있어야 되실 겁니다. 그런데 저하고 오늘 지금 약속 하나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하겠습니다 했죠. 그러면 오늘 이 순간부터 집이 몇 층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17층이거든요. 17층입니다 했더니 그러면 이 순간부터 10년 동안 무조건 집에 계단으로 올라가십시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약속만 지켜도 10년 후에는 병원에 누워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믿고 열심히 한 번도 빠짐없이 집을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의 비만했을 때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자신을 받아들이라 제가 말씀드렸죠. 제 비만했을 때 모습을 한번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낱낱이 보여드렸습니다. 네, 2년 전에 제 모습입니다. 아주 복부 비만이 많았고 삼고에 시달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 고혈당. 예, 그래서 상당히 힘든 삶을 살았었죠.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의욕도 떨어지고 열정도 사라지고 자신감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경우라도 장을 보러 가도 계단으로 올라가고요. 집으로 올라갈 때도 계단으로 올라가고 두 번째 갈 때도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 몇 달 하니까 처음에는 좀 숨이 차서 중간중간에 쉬어가다가 나중에는 한 번에 가고 나중에는 두 계단, 세 계단씩 뛰어서 올라가는, 내친 김에 제가 이제 다이어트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도 같이 먹으면서 몸을 단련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자신감이 생기는 두 번째는 자신만의 작은 성취를 얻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작은 성취가 바로 내 몸을 단련해서 내 몸을 작은 성취를 맛보는 거죠. 네, 네, 제 모습이고요. 이걸 뭐 제가 뭐 헬스장을 가서 단련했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오로지 홈트레이닝과 계단 오르기, 그리고 아파트에서 이렇게 조깅을 통해서 만든 제 몸매입니다. 예, 이렇게 작은 성취를 맛볼 때 여러분이 자신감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네, 뭔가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면 되구나, 이렇게 변하네? 그렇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작은 목표를 정하셔서 작은 성취를 맛보는 결과를 만드는 여러분이 되신다면 자신감이 분명히 생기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요, 좋아하는 것에 도전하라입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거 있으시죠? 우리 선생님 좋아하는 건 뭡니까? 연극 좋아하신다 하셨죠? 연극. 남 앞에 나와서 막 이렇게 말을 하고 연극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합니다. 예, 잘하는 건 아닙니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전국에서 있는 가요제란 가요제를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어요. 네이버에 전국 가요제 검색하니까 우리나라에 가요제 왜 이렇게 많습니까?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많아가지고요. 부산에서 경북까지만 제가 카트라인을 정했어요. 왜냐면 너무 멀면 경비도 많이 드니까 경북까지만 제가 카트라인을 정하고 무조건 가요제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예심을. 그래도 한 달에 2번 내지 3번의 예선이 있더라고요. 도전을 엄청스럽게 했습니다. 도전을 하면 다 붙었을까요? 많이 떨어졌을까요? 많이 떨어졌겠죠. 떨어지기를 부지기수로 했습니다. 노래 부르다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요. 그런데 좋아하는 거를 하게 되면 그렇게 떨어져도 자존감이 떨어질까요? 아니면 실패감 느낄까요? 안 느낄까요? 안 느끼겠죠. 왜? 좋아하는 거니까. 여러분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면 막 넘어져도 하기 싫어집니까? 아니죠. 더 잘하려고 막 노력할 거 아닙니까? 저도 노래 부를 때 떨어져도 야, 이렇게 하면 안 되네. 그럼 다른 노래 한번 해볼까? 다른 노래. 또 심사위원이 아, 이런 노래 한번 해보라니까 이런 노래 해보고. 그러니까 노하우가 한 단계 한 단계 쌓여져 가서 나중에는 지금 처음에 보다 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제가 가요제에 나가서 입상을 받게 됩니다. 그 입상한 영상을 잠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혹시나 우리 최혜정 선생님은 알 수 있는 가요제일 수 있을 겁니다. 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 마라. 이리저리 쓰거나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살면 견디지 못해 긴 세월 속에 춤추었다. 아하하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네, 이렇게 네, 있으셨어요? 아, 그럴 것 같더라고요. 예, 기장군민 해당한 축제 가요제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우수상을 받아가지고 상금 50만 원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네, 예, 받았습니다. 예, 이게 상금이 주최 측에서 좀 늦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입금을 받아가지고 주위 분들하고 뭐 간단하게 회식도 하고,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도전한 이런 작은 결과를 얻게 되면 자신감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겠죠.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어떤 것을 하더라도 자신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그 마지막 네 번째, 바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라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는 삶의 루틴이 있으신가요? 어떤 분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깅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떤 분은 신앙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침 일찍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108배 하시는 분들 계시고, 자신만의 루틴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저도 자동차 영업을 하기 때문에 뭐 고객 텔레마케팅도 루틴이고 또 미팅하는 것도 루틴이지만 저만의 루틴 하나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기 전에 도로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손을 흔들면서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렇게 인사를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일같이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라. 저의 루틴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네. 이 영상은 저희 회사 근처에 있는 삼거리에서 이렇게 플랜카드를 걸고 지나가는 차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아침 인사를 이렇게 손을 들면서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0년 1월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4년째 지금 매일같이 이렇게 아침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보셨죠? 이렇게 매일같이 아침 인사를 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네, 아침부터 다른 사람은 잠에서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아침 인사를 하고 출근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안 생길까요? 네? 기분도 상쾌하고 뭔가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 그런 것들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아침 인사를 하면요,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4년 동안. 어떤 분들은 차를 지나가면서 손을 흔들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 수고하십니다, 최고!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비닐봉다리에 뭐를 막 넣어서 저한테 던져줬어요. 그 안에는 마스크도 있었고요, 사탕도 있었고, 음료수도 있었고, 김밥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 걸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 세상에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니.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더 열심히 뛰어야겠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전화를 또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제가 차가 필요한데요. 제가 다른 사람한테는 안 사도 우리 영업사원한테는 꼭 제가 차를 사겠습니다. 자기가 차를 안 사면요, 다른 사람은 소개를 시켜주고 지인의 지인을 소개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만의 루틴을 가지게 되면 무언가 다른 내 삶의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네 가지의 자신감이 생기는 방법 이야기 드렸습니다. 첫 번째, 자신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 두 번째, 자신만이 잘할 수 있는 뭔가를 성취해봐라. 세 번째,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에 도전하라. 네 번째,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라. 이 네 가지를 저는 제 삶 속에 실천하면서 판매왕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이렇게 자동차 영업을 굴곡 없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고인 사람보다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하는 사람이 가장 멋진 사람이 저는 아닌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여러분이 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도움이 되셨을 수도 있고 다 아는 이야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분이라도 제 이야기가 많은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게 사시고 싶다면요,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